아홉 개 분야의 예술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 금샘 예술축제가 지난 삼십 일 시작됐습니다.
개막 첫날은 화려한 춤사위가 시민들의 발길을 사로잡는가 하면 축제 기간 내내 작품 전시회도 감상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안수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 마리 백조의 춤을 보는 듯한 발레. 전통의 멋과 화려함이 전해지는 부채춤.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다양한 장르의 춤 공연이 펼쳐집니다. 지난 삼십 일 금정문화회관에서는 올해로 이십 회를 맞이하는 금샘예술축제가 막을 올렸습니다. 개최 첫날에는 금정무용제를 비롯해 금정음악회가 진행됐고 주말까지 각 장르별 공연이 이어졌습니다. 또 축제 기간 동안 문화회관 곳곳에서는 그림 작품을 비롯해 조형물과 서예 작품 등 다양한 작품 전시회가 열리고 있어 시민들에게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금샘예술축제는 음악, 무용, 미술, 사진 등 총 아홉 개의 지역문화예술단체가 모여 팔 일간 진행되는 축제를 함께 만듭니다.
금정구에 있는 문화예술인 협의회에서 총 그 아홉 개의 분과가 있습니다. 이 분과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, 예를 들면 연극, 음악 또는 국악 또는 미술이라든지 다양한 공연과 전시 프로그램을 한 장소에서 또 특정한 시기를 정해서 이런 구민들한테.
이를 통해 지역 예술가들은 한 해 동안의 결실을 선보이는 장으로서 축제를 즐기고 시민들은 다채로운 예술 공연과 작품 감상을 통해 문화를 향유할 수 있습니다.
금정 구민들도 그런 데 걸맞는 그런 문화 활동이 되고 관람을 했으면 좋겠고, 교육의 장이 되고 또 문화 발전의 그 장소가 되었으면 우리 작가들한테는 더 이상 좋은 거 없죠.
작품을 만드는 예술가와 그 작품을 즐기는 주민들이 모두 함께 참여함으로써 지역 문화의 기반을 다져가고 있는 금샘예술축제는 오는 육 일까지 이어집니다. 헬로티비 뉴스 안수민입니다.